친구들 오늘 성경 말씀 같이 볼게요. 성경책 가져온 친구들은 의자 밑에서 성경책 슝 꺼내서 오늘의 말씀은요, 출애굽기 19장 5절 6절 말씀이에요. 출애굽기 19장 5절 6절 말씀이에요. 출애굽기 19장 5절 6절 말씀. 출애굽기 19장 5절 6절 말씀. 우리 친구들 다 찾았나요? 야래 찾았어요? 그래요. 하음이 찾았어? 그래, 잘했어. 의자에 앉아서 기다려. 이래도 찾았어? <gasps> 우와, 우리 이래. 우와, 너무 잘했다. 우와, 우리 이래 너무 잘했어요. 잘했어요. 칭찬합니다. <laughs> 자, 우리 이제 말씀 읽을 준비 다 됐나요? 네, 우리 함께 하나님 말씀 읽어볼게요. 친구들, 우리 두 절의 말씀이라서 조금 긴데 우리 처음부터 끝까지 씩씩하게 큰 목소리로 잘 읽을 수 있겠나요? 네! 우리 오늘 여기 우리 믿음 2반 친구들만 목소리가 크고 우리 믿음 1반 친구들 목소리는 좀 안 들리는 것 같아. 우리 믿음 1반 친구들 오늘 성경 말씀 잘 읽을 수 있겠어요? 네! 그래요. 좋아요. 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읽어볼게요. 하나님 말씀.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출애굽기 19장 5절 6절 말씀.
아멘. 잘했어요. 성경책 예쁘게 덮어서 의자 밑으로 슝 넣고 다시 예쁘게 바르게 앉아보세요. 하나님께서 우리 6월 셋째 주 유아부 예배 주시는 말씀의 제목이래요. 우리 친구들 오늘 유아부에게 주시는 말씀 제목 읽을 준비 됐나요? 오, 그래요. 우리 주아가 목소리가 엄청 커요. 자, 우리 읽을 준비 이렇게 해볼게요. 이렇게 해볼게요. 우리 소윤이, 채윤이도 한번 해봐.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요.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그림 하나 볼게요. 너무너무 예쁜 가족이다. 그쵸? 우리 친구들 집에서 가족들이랑 생활하려면 꼭 지켜야 하는 약속들이 있을 거예요. 그쵸? 어떤 약속들이 있을까요? 부모님 말씀을? 오, 그래요. <laughs> 부모님 말씀을 잘 들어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 잠자기 전에 뭐 해야 돼요? 치카치카. 맞아. 양치 잘해야 돼요. 그리고 세수하고 깨끗이 씻고 자요. 그리고 또 가족들이랑 집에 있으면서 꼭 지켜야 할 약속들 어떤 거 있어요, 친구들? 우리 친구들 밥 먹을 때 어떻게 해? 오, <laughs> 식사를 잘 먹어요. <laughs> 그래요, 맞아요. 음식 골고루 씩씩하게 밥 잘 먹기. 우리 가족들이랑 약속했을 거예요. 그 약속들을 지켜야 우리 가족들이 편안하고 행복하게 지낼 수 있어요. 그쵸, 친구들? 맞아요. 친구들 여긴 어디? 맞아. 어린이집 유치원인데요. 친구들, 이 노래가 나오면 뭘 해야 될까요? 모두 제자리. 맞아. 장난감 가지고 놀다가 이 노래가 나오면 정리해요. 맞아요. 정리를 해야 돼요. 이건 다 뭐예요, 우리 친구들? 약속이죠. 유치원 어린이집에서도 이런 약속들이 있어요. 이 약속을 지켜야 친구들 사이에서 서로 사이좋게 행복하게 지낼 수 있는 거예요. 맞죠, 친구들? 오늘 성경 말씀에서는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켜야 한다 하시고 말씀하시는 약속이 있대요. 우리 그 약속이 뭔지 한번 알아보러 가볼게요. 다 같이 준비! 준비! 준비됐나요? 준비됐나요? 우리 다 함께 성경 속으로 고고! 친구들, 우리 지난주까지 배운 말씀 혹시 기억나요?
뭐였더라? 다 까먹어버렸나? 모세랑 이스라엘 백성들. 모세랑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디 앞에 서 있었죠? 어떡해, 어떡해. 뒤에는 애굽 군대가 우리를 따라오고 있어. 다시 잡아가려고. 그리고 우리 앞에는 뭐가 있었어요? 엄청 큰 바다가 있었어요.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됐어요? 모세가 지팡이를 바다에 치자 바다가 두 개로 갈라졌어요. 그래서 바다의 길이 생겼어요. 하나님이 홍해 바다를 열어주셨어요. 우리 친구들 기억나요? 이제 기억 좀 나는 것 같아요. 홍해 바다를 하나님이 길을 만들어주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길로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말씀하셨던 곳으로 그 길로 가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이 기둥 두 개를 보여주셨어요. 전도사님이 가져와서 보여줬었는데 기억나요? 뭐였지, 친구들? 낮에는 시원한 구름 기둥, 밤에는 따뜻한 불 기둥. 맞아요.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하나님이 함께 하셨어요. 우리 친구들 지난주까지 배운 말씀인데 기억나요? 처음 듣는 것 같은데 기억나요, 친구들? <laughs> 알았어요. 그만하라는 거죠? 자, 친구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인도하셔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통해서 하나님이 늘 지키시고 함께 하셨어요. 그러던 어느 날, 여기가 어디냐면요, 시내산이라는 곳이에요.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하실 말씀이 있으시다고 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시내산에서 말씀을 주셨는데요. 우리 친구들, 아까 전도사님이 무엇에 대해서 얘기했었죠? 약속, 맞아요. 오늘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약속은 다른 말로 두 글자인데요. 우리 친구들 한번 따라해 볼까요? 계명. 조금 어렵지만 오늘의 주제니까 잘 기억해봐요. 계명을 하나님이 모세에게 주셨어요. 하나님이 그 계명을 어떻게 주셨냐면요. 이거 뭐예요, 친구들? 돌인 것 같아, 그치? 돌에다가 하나님이 말씀을 계명을 새겨서 주셨는데요. 두 돌판을 주셨는데 첫 번째 돌판은요, 우리는 누구를 사랑해야 하나요? 첫 번째로 누구를 사랑해요?
맞아. 우리는 하나님만을 사랑해야 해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우리가 하나님 말고 다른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을 만들면 될까요? 안 될까요? B, 안 돼요. 우리는 하나님을 가장 사랑해요. 하나님만을 사랑해요. 그래서 첫 번째 돌판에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에 대한 계명을 써주셨어요. 그리고 두 번째 한번 볼까요, 친구들? 두 번째는요, 누구를 사랑하는 계명을 써주셨을까요? 바로바로 이웃이에요. 맞아. 우리 옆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이웃을 사랑해야 된대요. 두 번째는 이웃에 대한 사랑에 대한 계명을 써주셨어요. 엄마 아빠의 말씀에 우리는 어떻게 해요? 순종해요. 우리 친구들 엄마 아빠 말씀에 순종하고 있나요? <laughs> 그리고 이거는 무슨 그림이지, 친구들? 우리 친구들 서로서로 괴롭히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우리 옆에 있는 사람을 괴롭게 하면 안 되겠죠. 다치게 해서도 안 되고 괴롭게 해서도 안 돼요. 그리고 친구들, 엄마랑 아빠랑 결혼한 거 알아요? <laughs> 엄마랑 아빠랑 사랑해서 결혼했어요. 그런데 엄마가 아빠만 사랑해야 돼요. 아빠는 엄마만 사랑해야 돼요. 엄마는 아빠 말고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없어요. 이렇게 하나님이 주신 결혼 안에서 엄마는 아빠를, 아빠는 엄마를 사랑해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 이거 뭐예요? 저기 보니까 우리 정원이 머리핀이 너무너무 예쁜 거야. 그래서 몰래 몰래 가지고 싶어서 정원이가 <laughs> 안 볼 때 슬쩍 가져왔어요. 이걸 뭐라고 하냐면요, 친구들, 도둑질이라고 한대요. 하나님은 도둑질을 좋아하세요? 싫어하세요? 하나님이 친구의 것, 다른 사람의 것을 가져가면 안 돼. 도둑질 하지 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여기는 뭘까요, 친구들? 갑자기 내가 멋져 보이고 싶어서 없었던 일인데 이렇게 크게 말하는 거예요. 나는 다 있어. 우리 집에 엄청 멋있는 거 다 있어. 이렇게 얘기한다든지, 아니면 엄마 아빠한테 혼나고 싶지 않아서 내가 잘못한 거 맞는데 엄마 제가 안 그랬어요. 이렇게 하는 거. 이거 뭐라고 하죠, 친구들?
맞아. 거짓말은 하나님이 좋아하세요? 싫어하세요? 하나님이 싫어하신다. 우리는 거짓말을 해야 될까요? 안 해야 될까요? 거짓말을 해서는 안 된대요. 하나님이 싫어하신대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친구들, 우리는요, 우리의 마음속에 이런 마음들이 있을 수도 있대요. 뭐냐면요, 전도사님이 아까 친구의 머리핀을 가지고 싶어하는 이야기를 했는데요. 그거를 뭐라고 하냐면 욕심이라고 한대요. 우리의 마음속에 이렇게 욕심이 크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된대요. 우리의 마음에 욕심을 크게 가지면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데요. 이렇게 하나님이 첫 번째 돌판에는 하나님 사랑하는 것, 두 번째 돌판에는 이웃을 사랑하는 것에 대해서 계명을 주셨대요. 전도사님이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요한복음 14장 21절 말씀. 아멘. 우리 유아부 친구들은 하나님을 사랑하나요? 소리가 너무 작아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 사랑하나요? 하나님이 너무 기뻐하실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아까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무엇을 지켜야 된다고요? 두 글자? 한번 따라해 볼게요. 계명! 하나님을 사랑하면 계명을 지켜야 된대요. 우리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우리 함께 외쳐볼 건데요. 우리 친구들 외칠 준비 한번 해볼까요? 외칠 준비. 승현이 예쁘게 앉아서 외칠 준비. 우리 유은이 외칠 준비. 자, 우리 큰 목소리로 외쳐볼게요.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요. 잘했어요. 우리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드릴게요. 믿음 손을 모으고, 소망 눈을 감아요. 사랑 고개를 숙이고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집중해요. 우리 함께 기도드릴게요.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 하나님의 계명을 꼭 지킬래요. 이 모든 말씀 다 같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두 손.